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일상생활 속 코로나 바이러스 건강하게 이겨내기 라는 주제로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부정적인 감정들을 잘 다룰 수 있는 방법과 어떻게 하면 코로나 바이러스를 더욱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는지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자신을 비롯한 주변 사람들의 신체적 건강과 안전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동이 제한되어 음식, 기본 생필품, 그리고 의약품을 구하는 데 있어 어려움을 겪고 불만을 토로하기도 하며 경제적 상황에 대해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모든 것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부정적인 감정과 불만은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불안, 두려움, 슬픔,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은 삶의 기본적인 부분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감정들을 다루는 데 있어 어려움을 토로하며 잘못된 방법들을 사용함으로써 상황이 악화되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대하는 잘못된 방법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슬픔과 분노 등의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것 자체가 옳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며 이를 부인하거나 억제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감정들을 억누르기만 한다면 불면증, 집중력 저하, 그리고 여러 신체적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기를 꺼려하고 활동하는 것을 기피합니다. 이러한 행동으로 인해 극심한 외로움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의 문제 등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셋째로 남을 괴롭히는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위협적인 말이나 행동을 통해 자기 자신의 힘을 과시함으로써 자존감을 회복하려 하고 외로움을 떨쳐내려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들은 긍정적인 효과를 낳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경우 약물을 복용하거나 자기 자신을 자해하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몸에 상처를 내거나 금식 혹은 폭식을 하는 등의 위험한 행동들을 취함으로써 감정적인 고통을 통제할 수 있을 거라 착각하지만 자해는 일시적으로 감정적인 고통에서 벗어나게 할 뿐 더 큰 고통 혹은 중독이나 자살 충동으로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부정적인 감정들을 다루고 건강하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우리 마음과 감정이 어떠한지 먼저 돌아보고 이해하며 올바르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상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첫째로 잠시 멈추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신이 현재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무엇이 필요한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둘째, 자신의 감정을 인정해야 합니다. 분노나 슬픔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부인하거나 억제하기보다는 그 감정들을 인식하고 인정해야 합니다. 또한 다음과 같이 건강한 방법으로 감정을 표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무 생각 없이 느끼는 감정에 대해 써보거나 그림으로 표현하기, 특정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들을 리스트로 써보기, 감사한 것들을 리스트로 써보기 같은 활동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감정들을 이해하게 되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생각하게 되며 현재 자신에게 주어진 것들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신체 건강을 유지시키고 기분을 돋우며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건강에 좋은 간식을 먹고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 근육 이완 운동, 복식호흡, 명상하기, 춤이나 다양한 신체 활동 해보기, 방을 정리하거나 꾸미기 등을 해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에게 긍정적으로 말해줍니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아질수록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더 생각하고 걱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현재 자신이 통제 가능한 부분에 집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 상황이 짜증날 수 있지만 계속되지 않을 것이며 더 나아질 거야. 내가 통제 가능한 것들에 집중하자. 나중을 위하여 지금 현명한 선택을 하자. 라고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또 작은 행동 하나에 의미를 가지세요. 동기부여가 생기지 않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경우 강압적으로 무언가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작은 것 하나에 의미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 속 작은 규칙과 위에서 말씀드린 작은 행동들로 시작하여 조금씩 나아갈 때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게 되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는 사회적 단절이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고립되지 않도록 가족과 친구들에게 연락을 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저 대화를 위한 대화가 아닌 적극적인 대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에는 경청해야 하며 대화 중 끼어들지 말아야 합니다. 이때 목소리 톤이나 표정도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하게 감정을 다루는 법과 코로나 바이러스를 대처하는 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정신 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수면 결핍, 정신 집중 장애, 심한 감정 변화, 불안감, 이유 없이 남 탓하기, 피해망상, 불안증 및 우울증이 악화되거나 재발될 수 있습니다. 정신 상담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워싱턴 가정상담소는 telemental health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Telemental health 서비스는 화상 등을 통해 외부와의 접촉을 최소화하면서 진행되는 원격 진료, 원격 상담 전화로 이동을 위한 거리의 장벽을 없애주고 그로 인한 치안적 장벽을 낮출 수 있으며 특히나 지금과 같이 직접적인 만남이 제한되는 시기에 매우 유용한 방식입니다. 아래의 번호로 전화 혹은 이메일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